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차함수와 이차함수 내에서의 일차함수의 기울기를 통하여 Q의 좌표 P, Q를 구해서 우리가 이제 P 플러스 Q가 뭔지 그 값을 구할 건데요. 일단은 지금 이차함수 원점을 지나는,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Y축 대칭인 그 이차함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이차함수는 2,1, 2, x가 2일 때 y 값이 1이고 또 p, q를 지납니다. 그러면 일단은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합니다. 그 PQ의 기울기가. 그럼 일단은 그 이차함수의 가장 기본형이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y축 대칭인 기본형은 y는 ax 제곱이 되겠죠. Y는 ax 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이런 꼴인데 x 값이 2일 때 y 값이 1이죠. 그러니까 x에다가 x가 2일 때 y가 1이니까 여기다 대입을 할 수 있죠. 그러면 y는 1이고 1, 1은 대입하면 4a가 되죠. 그래서 여기서 a는 4분의 1이 됩니다. 그러면 일단 다시 이차함수는 y는 4분의 1 x제곱이 되겠고요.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자, p, q가 y는 4분의 1 x제곱이란 그래프를 지나죠. 그러면 여기다가 x가 p일 때 y는 q가 되죠. 그래서 y에다 q 대입하면 q는 x에다 p 대입하면 4분의 1 p 제곱이 되고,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기울기 이놈분의 이놈이니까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? X 증가량 p 마이너스 2분의 그러니까 x1, x2, x1, y, x1, y1이 있고 x2, y2가 있으면 기울기는 x1 마이너스 x2분의 y1 마이너스 y2죠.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됩니다. 그래서 해보면 p-2분의 얼마예요? q-1이 되죠. 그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죠. 그러면 이걸 이제 해보면 이렇게 곱해보면은 2q-2는 마이너스 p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q가 여기서 q가 4분의 1 p제곱이라고 했으니까 4분의 1 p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봅시다. 대입해보면은 2분의 1 p제곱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p 플러스 2가 되고 양변에 2를 곱하면은 p제곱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p 플러스 4 이렇게 되고 그래서 p제곱 플러스 2p 마이너스 8은 0이 되죠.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p제곱 플러스 2p 마이너스 8은 0이니까 이거 인수분해를 하면은 p 플러스 4 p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은 p는 마이너스 4 또는 2가 나오는데 과연 p가 뭘까요? P는 지금 여기 x좌표가 p 값이 지금 x축에서 원점보다 왼쪽에 있죠. 그러니까 p는 음수겠죠. 그래서 p는 2가 아니라 마이너스 4가 되죠. 그리고 p가 마이너스 4니까 여기다 이 식에다 대입을 하면은 2q, 아, 여기다 대입하는 게 낫겠네요. 여기다 대입하면은 p는 마이너스 4니까 q는 4가 되죠. 그래서 p는 마이너스 4, q는 4 해서 p 더하기 q는 바로 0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